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두남토익TV의 권영준 강사고요. 2019년도 5월 토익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우리가 몇 개월째 연재하고 있는데 매월 적중을 많이 기록하고 있어. 딱 5문제만 진행하고 있는데도 실제 시험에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많이 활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작정 문제를 준비하는 게 아니고 최근에 나왔던 문제에서 추가적으로 고민하셔야 될 것들, 또 나올 만한 것들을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5문제지만 꼼꼼히 정리 잘 하시고요. 우리 4월달 시험에서는 제가 시험 전에 토익 전날에 보는 영상이라고 해서 in-depth case를 정리를 꼼꼼히 해드렸는데 그대로 시험에 나와서 정말 저 시험에서 보는 순간 소름 이 끼쳤는데 중요한 건 뭐다? 저만 소름 끼쳤다. 학생들은 기억이 잘 안 났단 말씀 드리면서 어쨌거나 적중 많이 하고 있으니까 잘 보시고 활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5문제 출발할 건데요. 빨리빨리 넘길 겁니다. 그러니까 일시정지 하시면서 잘 풀어보시고 옆에 살짝 정답을 적으세요. A, D 이렇게 적으시고 채점을 해보신 다음에 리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문제 출발해 볼게요. 갑니다. 네, 잘 풀어보셨나요? 조금 어려운 문제도 있고요. 항상 준비하는 것이 조금은 난이도가 있는 문제 위주로 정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책으로만 공부하셨던지 또는 일반적인 이론만 공부하셨다면 당연히 답 같은데 오답인 것들을 정리한 거니까 일단 채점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답을 올려드릴게요. A, C, C, D, A가 되겠습니다. 네, 다 맞으신 분이 많이 있을까요? 일단 한번 풀이 한번 해볼게요. 자, 1번 같은 경우는 아마 많이 틀리셨을 겁니다. 빨리 푸시다 보면 답을 B로 많이 하셨을 텐데 답은 일단 A였습니다. 지금 빈칸을 봤더니 the랑 of 사이에 있기 때문에 뭘 집어넣고 싶어요? 명사를 집어넣고 싶잖아요. 그죠? 나도 모르게 답을 D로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tion으로 끝나면 명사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답은 일단 A가 되겠습니다. 설명드리면 object는 기본적으로 반대하다라는 자동사의 쓰임이 있어요. 그래서 objection이 되면 명사를 맞는데 반대 또는 이의라는 명사가 됩니다. 그리고 objective는요, IV로 끝나면 주로 형용사죠. 근데 IV로 끝나는 명사가 몇 가지가 있고 예외적으로 있습니다. 근데 토익은 시험이기 때문에 문제를 만들어야 되니까 예외를 활용할 수밖에 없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 문제는 목적의 의미인 A가 맞느냐 아니면 반대의 의미인 objection이 맞느냐 D가 맞느냐를 해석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분명히 문법 문제 같은데 해석을 해야 되는 문제가 회당 한두 문제 나올 수 있거든요. 이게 그 문제였습니다. 오케이? 해석을 해볼게요.
갑니다. If he exert the higher effort, his chances of achieving the blank of the program. 자, 앞에 보시면 achieving 보이세요? achieve는 성취하다입니다. 그 단어가 있고 the 빈칸이에요. achieving의 목적어입니다. 성취하는 거니까 반대를 성취하는 거예요. 목표, 목적을 성취하는 거예요. 의미상 A가 맞겠죠. 그래서 답을 A로 결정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이런 문제가 나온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추가적으로 정리해놨는데 IV 형태의 명사로 시험에 잘 나오는 것들입니다. 기억하시고 첫 번째는 이니셔티브 준비했습니다. 계획 또는 적극성이라는 명사의 뜻이 있고 얘는 출제 포인트가 계획일 때는 가산명사예요. 셀 수 있고요. 그리고 적극성일 때는 불가산 명사입니다. 불가산 명사에서 구분해서 활용하셔야 되고요. 자, representative는 길긴 한데 참 잘 나오죠. represent가 대신하다, 대표하다기 때문에 어떤 회사를 대표하는, 대신하는 직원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대표자, 사장님을 얘기할 수도 있기 때문에 두 가지로 의미를 다 기억을 하셔야 되고 executive는 들어보셨나요? 중역진입니다. 회사의 높은 사람, 이사님이나 그런 거 얘기하는 거고 alternative는 중요한 게 뭐냐면 얘는 명사로도 잘 나오고 형용사로도 잘 기출이 돼요. 그래서 대체에 대한도 되고 대체의, 대안의 형용사도 되니까 그것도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perspective는 좀 들어보셨나요? 이건 중고등 때도 많이 배우는 건데 관점, 시각이라는 명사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예외입니다. 예외는 시험에서 높은 고득점을 위해서 반드시 아셔야겠죠. 꼭 기억하시고 시험장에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자, 2번 가겠습니다. 자, 2번은 전체 해석을 잘 하셨는데 갑자기 보기에서 B하고 C 중에 막히셨을 거예요. 그냥 일반 토익 voca책으로만 공부하셨다면 fulfill은 아마 이행하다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implement는 실행하다로 나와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렇게 구분해 드릴게요. 자, implement는 기본적으로 시행하다로 해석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시행이라는 말은 보통 언제 쓰나요? 어떤 뭐 시행사에서 뭔가 공식적으로 뭔가 시행하다 이거죠. 그래서 implement는 officially, 공식적으로의 뉘앙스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회사나 기업이나 단체에서 뭔가 공식적으로 정책을 시행하든지 프로젝트를 시행하든지 또는 새로운 시스템을 시행하는 것들이 implement 짝꿍으로 잘 쓰게 됩니다. 오케이? 구분해서 기억하시고요. 자, fulfill은 이행하다인데요. 얘는 자, fulfill을 찢어보면 full, full, 가득, 가득, fill, 채우는 거죠. 그 무슨 말이냐면 채워야 될 용기가 미리 있겠죠. 용기가 미리 있고 그 위에 뭔가를 채우는 거 아니야. 그래서 fulfill은 뭐냐면 미리 정해진 것을 이행하는 뉘앙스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이행은 보통 언제 쓰냐면 약속을 이행하다라고 하죠. 약속은 미리 정해진 거 아닌가요? 그죠? 정해진 것을 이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짝꿍이고요. 자, 주문입니다. 주문을 미리 받고 이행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request, 요청을 받고 이행하는 거고 duty, 임무도 부여받고 이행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fulfill과 짝꿍이 됩니다. 그래서 한국말로는 좀 비슷해 보이지만 구분하는 포인트 기억하셔서 활용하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자, 추가 포인트는 이 문장 안에 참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adequate이에요. adequate는 최근에 기출이 됐고 4월 달에 적합한이라는 형용사입니다. 적합한 적어놨는데요. 무슨 얘기할 거냐면 우리나라 말로 해보셔도 적합한이라면 뭐에 적합한데? 뭘 하기에 적합한데? 요 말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adequate는 기본적으로 to부정사나 또는 for 명사가 뒤에 잘 붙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to implement도 adequate resource to implement blah blah죠. 뭐뭐 시행하기에 적합한 resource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adequate이 이 두 가지와 짝꿍으로 시험에 잘 나오니까 구분하셔서 또 기억을 하시면 시험에서 도움이 될 거란 말씀 드릴게요. 자, 3번입니다. 3번은 저랑 같이 뭐 오프라인 수업을 들으셨던지 하셨다면 아주 쉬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ABC 봤더니 동사 어휘 문제인데요. 그래서 해석을 하려고 했더니 그건 아니고, 자, allow 뜻이 뭐죠? allow. 허락하다, 가능케 하다요. 지금 구조를 보시면 여기 동사 들어가고요. you라는 목적어 있죠. you라는 목적어 있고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가 나온 형태입니다. 이렇게 쓴 동사 되게 많은데 시험에 잘 나오는 것들이 좀 정해져 있어요. 이 다섯 가지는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한번 외쳐볼까요? 먼저 갑니다. Allow, want, expect, require, permit. 다시 해볼까요? 자, allow, want, 죄송합니다. 그래서 기억하시고 얘들은 일반 명사가 목적으로 나오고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를 가지는 대표 동사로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잘 나옵니다. 특히 가장 빈출은 require예요. 토익 시험에서 제일 많이 나오니까 기억하시고 활용 꼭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해석이 전혀 필요 없었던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잡아드릴 건 뭐냐면 A하고 B 정도인데, 자, speak를 의외로 speak가 자동사인 걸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speak는 기본적으로 자동사예요. 그래서 목적어를 바로 가지지 않고 뭐 speak about, speak to 이런 전치사가 붙겠죠. 한 가지 예외는 있습니다. speak는 목적어로 언어를 갖고 오면 타동사처럼 쓸 수 있어요. Speak English 가능한데 기본적으로는 자동사로 기억하세요. Okay? Speak to, speak about 이렇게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Okay? 다음에 worry입니다. 자, worry는 걱정 끼치다라는 뜻이죠. 혹시 뭐 분사나 동사 배우셨다면 감정 유발 동사예요. 감정 유발 동사. 그래서 일반 토익책 보시게 되면 감정 유발 동사는 수동 형태로 많이 배우실 텐데 얘가 최근에 타동사로도 기출이 됐어요. 그러면 worry는 해석을 해보면 걱정 끼치다거든요. 그럼 목적으로 사람이 잘 어울릴까요? 사물이 잘 어울릴까요? 기본적으로 사람이 잘 어울리겠죠. 걱정 끼치다, 권영준을 이런 식으로 사람이 목적으로 나올 겁니다. 능동태일 때는요. 오케이? 그것도 구분하셔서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뭐 사람이긴 한데 뒤에 to부정사 목적격 보어가 있기 때문에 C로 고르는 그런 문제요.
자, 그 다음에 4번을 잘 보셔야 되는데 4번도 토익을 또 책으로만 공부하신 분들은 A 또는 C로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빈칸 뒤를 보시면 higher 보이세요? 비교급입니다. 그래서 자, 적어놨는데 일반 토익책에 나와 있는 비교급 강조부사가 이것들입니다. much, far, even 이런 것들인데 얘들이 붙으면 훨씬 더라고 하시면 돼요. 훨씬 더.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만 해보셔도 훨씬 더도 있지만 조금 더도 있잖아요. 조금 더. 그때는 어떻게 할까? 지금 답으로 나온 a little 이 들어가면 됩니다. A little more, a little larger, a little more louder. 그러면 조금 더 크게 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케이? 지금도 그 뉘앙스였었고 single하고 quite 같은 경우는 얘는 기본적으로 최상급의 짝꿍이거든요. 이 두 가지는 최상급과 잘 쓰이니까 지금 답이 안 되고요. 비교급이니까. very는 비교급을 강조하지 않고 비교급을 강조하지 않아요. very는 최상급, 얘도 최상급을 쓸 수 있네요. 그죠? 그래서 뭐 the very latest blah blah 이런 식으로 최상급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A, B, C는 최상급의 짝꿍을 기억하셔야 되고 a little는 비교급을 조금 더라고 할 때는 앞에 나올 수 있는 수식어니까 기억하시면 요거는 기본이고요. 기본이고 요것도 알고 시험장에 가셔야지 활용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 5번입니다. 자, 5번은 일단은 부사 어휘 문제인데요. 우리가 전월에서 뭐 얘기했던 것 같은데 부사 어휘 문제는 어쨌거나 수식어기 때문에 수식을 당하는 피수식어의 짝꿍이 중요해요. 그럼 지금 구조를 보시면 빈칸에 들어갈 부사 꾸미는 것은 lower, 더 낮은입니다. 더 낮은. 오케이? 근데 함정이 있어요. lower는 low의 비교급 더 낮은이 될 수도 있고 얘 자체가 낮추다란 동사가 되기도 합니다. 오케이? 근데 지금은 was란 비동사 뒤이기 때문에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 비교급으로 보셔야죠. 이렇게 하면 더 낮은이에요. 더 낮은을 꾸미는 겁니다. 하나씩 해볼까요? 동시에입니다. 동시에는 의미가 좀 이상하고 동시에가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동시에면 뭐랑 동시인데 더 낮은 거랑 뭐랑 동시에 무슨 일이 있는데 이런 것에 대한 언급이 필요하거든요. 그런 뉘앙스 문장은 아니기 때문에 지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quickly 같은 경우는 빠르게, 빠르게면 동작이잖아. 뭐 낮은 거랑은 상관없기 때문에 짝이 될 수 없고요. urgently는 답으로 잘 나오긴 합니다. 긴급하게, 긴급히 이런 뜻이에요. 더 낮은을 꾸미는 건데 의미상 안 맞잖아요. 그죠? 자, considerably 해석 어떻게 해요? 상당히라고 하시면 돼요. 우리나라 말을 하셔도 상당히 더 낮았다. 아, 너무나 잘 어울립니다. 그 다음에 아까 좀 전에 4번에서 비교급이 나왔었는데 much, far 이런 것만 아시면 안 된다 그랬죠. considerably도 비교급을 잘 꾸며요. 상당히 더 뭐뭐한 이런 식으로 잘 나오니까 구분해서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답은 A가 답이었었고, 제가 적어드린 것들 기억하시고, 자, 뭐 많이 적어놨는데요. 얘들은 각자 고유의 뜻이 있습니다. 근데 다 의역하면 상당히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적어드린 이런 거 있죠. 상당히 증가하다, 상당히 감소하다, 상당히 오르다, 상당히 변화하다, 상당히 성장하다, 이런 것들, 아이고 어려워, 어려워. 이런 것들과 짝꿍으로 쓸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 외우지 못하더라도 제가 읽었을 때 상당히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답으로 잘 나온 것들이고, 아마 토익 공부를 좀 해보셨어도 이 단어는 좀 생소하실 거예요. exponential입니다. 얘는 2010년도쯤에 한번 나왔었는데 답으로는 아니고 기하급수적으로입니다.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하다, 증가하다 이런 것도 상당히의 뉘앙스로 잘 쓰니까 나오는 것들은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정리를 했고요. 일단은 5월 달에 나올 만한 것들 정리했었고 최근에 나왔던 포인트들을 좀 응용해서 심화해서 전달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외우실 것들 꼼꼼히 외우시고 제가 리듬과 함께 불러드린 것들 잘 기억하셔서 시험장에 가시면 분명히 몇 문제 더 맞출 수 있으니까 활용을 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5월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